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내가 저번에 허쉬 카카오파이 리뷰했잖아. 이거 허쉬 카카오파이 리뷰했잖아. 오늘은 이거 말고 허쉬 아이스크림 먹어볼게. 허쉬 아이스크림. 짠. 허쉬 아이스크림이고 허쉬 딸기 초코바라고 신제품이야, 신제품. 허쉬인데 이거 딸기맛 아이스크림이거든. 아, 좀 가격이 비싸. 이거 CU 편의점에서 2,000원 주고 샀어. 2,000원. 아, 너무 비싸. 이게 2,000원이 2,000원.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중량이 85ml고 칼로리가 231칼로리야. 이게 231칼로리야. 이게 231칼로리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안에 딸기 아이스크림도 있어. 딸기 아이스크림. 맛있네, 맛있어. 겉에 이거 초코로 코팅돼 있고, 안에 부드러운 딸기 아이스크림이 들어있거든. 맛있어, 맛있어. 겉에 이렇게 딸기칩 같은 거 있어. 딸기. 겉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땅콩 같은 게 아니고, 딸기칩 같은 거, 딸기칩. 그러니까 딸기 조각 있잖아. 딸기 조각을 냉동시킨 딸기칩 같은 거 이렇게 있거든. 이런 거 두들두들한 거, 딸기칩. 딸기칩도 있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 진짜 딸기 초코바. 요즘엔 날씨 덥잖아. 그래서 요즘엔 날씨 덥기 때문에 이런 거 시원한 거 먹어줘야 된다고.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먹어, 한 입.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이거 겉에 이거 초콜릿도 맛있고, 안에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딸기칩 같은 것도 이렇게 박혀 있어갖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가당 딸기 퓨레가 6% 들었어요, 6%. 맛있네, 맛있어. 맛있네. 가격이 너무 비싸. 이게 2,000원씩이나. 아, 이게 2,000원이야. 아. 음. 음. 음.